영어 공부 재미없고 지루하기만 한가요? 영어학원 가기 싫다는 아이들, 시험 점수도 불안하고 실력도 안 느는 학생들, 중학교 교과서를 달달 외워서 팔, 구십 점 맞아도 불안한 마음 들지 않나요? 고등학교 영어는 정말 어려워지니까요. 문법을 익히고 영작으로 배우면 달라집니다. 투페이지 영어에서는 투페이지 영문법으로 중학 영문법을 단 여덟 강으로 마스터, 일 대일 맞춤형 학습관리, 실전 영작 훈련, 제이킴의 시그니처 커리큘럼으로 진짜 영어 실력이 자라는 곳, 투페이지 영어의 중등부 아예반에서 영작으로 고등학교를 대비하세요.